자성산 만어사는 밀양군 동남쪽에 위치하며 용천강과 낙동강의 합류지점 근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울퉁불퉁한 화강암지대로 이루어진 산들이 있으며 사찰은 이러한 자연 환경 속에서 독특한 경관을 보여줍니다. 물길이 흐르듯 흘러내리는 너덜바위들이 사찰의 배경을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만어사는 고려시대에 창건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삼국유사에 따르면 1181년에 설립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찰의 대표적인 건축물 하나인 3층 석탑은 당시의 특징을 잘 나타내며 매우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만어사는 가야 불교 연기설화와 관련된 여러 가지 전설이 전해지는 지역으로 역사적 가치가 큽니다. 만어사에는 물고기들이 돌로 변해 있다고 전해지는 만어석 전설이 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동행 용왕의 아들이 스님을 찾아왔는데 이때 그를 따르던 물고기들이 만어사에서 멈추면서 바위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전설은 사찰의 신비로운 분위기를 더하며 많은 방문객들에게 흥미로운 이야기 거리를 제공합니다. 미륵전 안에 5m 정도의 뾰족한 돌이 있는데 이를 돌미륵이라 한다. 이곳은 한국 고대 불교의 남방 전래설을 뒷받침하고 있으며 다양한 전설과 신비로운 현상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만어사는 또한 기우제를 지냈던 장소로 알려져 있으며 세종실록지리지에서 신라왕의 공불처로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어사 3층 석탑은 만어사와 함께 세워졌다고 전한다. 삼국유사에 의하면 만어사는 1181년에 창건되었다고 한다. 3층 석탑 뒤편의 넓은 터가 원래 법당 자리인 것은 확인되었다. 탑은 만어사가 세워질 당시의 위치를 지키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현재의 법당은 위치를 옮긴 것으로 추정된다. 기단부는 고려 시대의 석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단층 기단으로 기단이나 몸돌은 비교적 완전하나 상륜부는 없어졌다. 후대에 별개의 석재를 다듬어 보주를 얹은 상륜부를 대신하고 있다. 삼성각은 3명의 신인 삼성신을 특별히 모시고 있으며 이는 조상에게 경의를 표하고 가족의 안전을 기원하는 신앙 공간입니다. 삼성신은 일반적으로 수명과 자손의 번창을 기원하는 특징이 있으며 많은 방문객들이 이곳을 찾아 소원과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만어석은 물고기가 변해서 생긴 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전설에 따르면 동해의 용왕의 아들이 자신의 수명이 다함을 깨닫고 신통한 스님을 찾아가 새로운 거처를 계획했다고 합니다. 스님은 그가 가는 길에서 멈추라고 알려주었고 그 안식처가 바로 만어사였다는 이야기입니다. 왕자가 이곳에서 잠시 쉬었을 때 그의 뒤를 많은 물고기 떼가 따랐고 결국 왕자는 미륵바위가 되었으며 물고기들은 돌로 변해 만어석이 되었다 한다. 미륵전 안에 있는 5m 정도 높이의 뾰족한 자연석이 있는데 창건 전설에 나오는 용왕의 아들이 변한 것이라고 하는 미륵바위. 이 바위에 기원을 하면 득남할 수 있다고 한다. 또한 미륵바위에 돈을 3개 이상 붙여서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고 한다. 소원돌은 독특한 경석으로 분류되며 돌을 두드리면 종소리와 같은 맑은 소리가 난다는 특징이 있으며 이 돌은 사람들의 소원을 들어준다며 소원을 빌고 돌을 들어 올려 돌이 들어지지 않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 하여 만어사를 찾는 많은 사람들이 저마다 소원을 빌며 돌을 들고 싶어 합니다.